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 새벽에 드디어 스키비디 토일렛 63편이 공개가 됐죠. 신규 캐릭터인 쌍칼 스피커맨과 함께 새로운 무기들이 대거 등장하고 반드시 돌아올 거라고 믿었던 캐릭터 쌍뚫어뻥맨이 개조된 glitch toilet을 타고 화려하게 복귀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과연 이번 에피소드 속엔 어떤 대형 떡밥들이 숨겨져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확인해 봅시다. 토일렛 군단의 침공을 막아내고 있는 주인공 카메라맨의 시점에서 영상이 시작되는데요. 핸들을 움직여 원하는 위치에 미사일을 쏠 수 있는 장치에 탑승하고 있죠. 적들의 크기와 위치를 눈으로 직접 파악할 수 있는 카메라맨에게 어울리는 무기인 것 같습니다. 영상 속에선 세 발밖에 발사하지 않았지만 배경 뒤편에 보면 toilet들의 시체가 꽤나 많이 보이고 있고 주인공 카메라맨 근처엔 근접 공격을 하는 빅 카메라맨들만 있는 것으로 보아 대부분의 toilet들을 주인공 카메라맨 혼자서 해치운 것 같죠. 그리고 화면 왼편에는 한 명이 탑승할 수 있을 것 같은 소형 자동차도 보이는데 주인공 카메라맨이 탑승 중인 장치와 마찬가지로 카메라맨의 전투를 보조해주는 기계인 것으로 보입니다. 54편 에피소드에서 메카 장치에 탑승한 카메라맨이 등장했었는데 드디어 이번 에피소드에서 기계 장치를 활용한 첫 전투가 나오게 되었네요. 이후 헬리콥터 toilet의 공격을 받은 주인공 카메라맨은 폭발과 함께 바닥에 고꾸라지게 되고 신규 금속 toilet에게 무참히 공격당해 죽임을 당하고 마는 동료를 목격하게 됩니다. 이 toilet은 제트팩을 활용한 빠른 기동력으로 순식간에 접근해서 16번의 무차별 난타 공격을 하고 마지막엔 카메라맨의 얼굴을 떼어내 죽여버리는데 이 모든 일이 단 3초라는 짧은 시간 안에 벌어지고 있거든요. 최근에 등장했던 자이언트 박사 토일렛 또한 같은 생김새를 가진 집게 팔과 금속 다리를 보유하고 있는데 만약 박사 toilet이 이 스피드까지 가지고 있다면 아마 현재까지 등장한 토일렛 군단 속 캐릭터 중 가장 강력한 빌런이지 않을까 싶네요. 금속 거미 toilet의 시선이 주인공 카메라맨으로 옮겨지는 위기의 순간 오른편에서 펄스건이 날아오게 되고 고개를 돌려보니 그곳엔 또 다른 신규 캐릭터 쌍칼 스피커맨이 서있죠. 검은색 정장에 빨간 셔츠를 입고 있고 크기는 카메라맨보다 살짝 큰데 음파로 toilet에게 접근하는 게 아니라 제트팩을 활용해서 거리를 좁힌 후 머리에 칼을 직접 꽂아 넣어 제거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이후 손을 뻗는 카메라맨에게 고개를 가로저으며 스스로 일어나라고 하고 있죠. 먼저 손을 뻗어 주인공 카메라맨을 일으켜주는 스피커 우먼과는 대조되는 모습인데 어쩌면 쌍칼 스피커맨은 스피커 우먼이 주인공 카메라맨에게 호의를 베풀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고 그걸 질투하고 있기 때문에 그가 요청한 도움을 거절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54편과 57편에서 티비 우먼을 짝사랑하는 카메라맨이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스피커 우먼을 짝사랑하는 쌍칼 스피커맨이라는 설정도 크게 거부감이 없죠. 그리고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쌍칼 스피커맨은 쌍뚜러뻥에 대응되는 스피커맨 진영의 캐릭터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독특한 의상과 함께 두 개의 무기를 들고 있고 음파를 활용한 테크니컬한 공격이 아니라 제트팩을 활용해 직접 칼을 꽂아 넣는 투박한 공격을 펼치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 다음 장면에서 쌍뚜러뻥맨이 화려하게 부활한 모습을 보고 확신이 들었습니다. 둘이 함께 활약하는 에피소드가 추후에 반드시 나오게 될 거라는 사실을요. 이후 4명의 카메라맨이 탑승 가능한 전투 차량이 지나가는데 무기의 형태와 손잡이의 위치를 볼 때 주인공 카메라맨도 이 차량에 탑승했었던 것 같죠. 차를 멈춰 세우고 공격 태세를 갖추는 순간 왼편에서 등장한 뮤턴트 토일렛에 의해 차량은 완전히 파괴되어 버리고 주인공 카메라맨은 또다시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 불현듯 어디선가 날아든 공격에 헬리콥터 토일렛 두 마리가 격추되어 버리고 분노한 뮤턴트 토일렛의 얼굴에 뚫어뻥을 하나씩 붙여가며 일방적으로 공격을 퍼붓는 저 캐릭터의 정체는 바로 AI 토일렛이라고도 불리는 글리치 토일렛을 개조한 기계장치에 탑승한 쌍뚜러뻥맨이었네요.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인지 이해하기 위해선 54편 에피소드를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강화된 글리치 토일렛이 엄청난 스피드를 활용해 카메라맨 군단을 괴롭히고 있을 때 티비 우먼이 나타나 그의 스피드를 따라잡고 스크린 공격으로 마비시키는 데 성공했죠. 이후 오른편에서 날아든 민트색 총알에 맞게 된 글리치 토일렛은 빛을 잃고 바닥에 떨어지게 되는데요. 티비 우먼이 사라지는 이 장면에서도 그대로 있는 것으로 보아 글리치 토일렛이 맞은 건 펄스건을 개조한 마취총의 총알이었고, 이후 메딕 엔지니어맨들이 부상당한 카메라맨들을 수거하는 과정에서 글리치 토일렛도 함께 데려가게 된 겁니다. 부상당한 쌍뚜러뻥맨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글리치 토일렛을 개조한 기계장치를 그에게 선물하게 된 거죠. 여기서 대형 떡밥 하나 투척 들어갑니다. 토일렛 군단에서 이 정도 속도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는 딱 하나, 아스트로 토일렛밖에 없는데요. 현 시점 기준 최강이라 꼽을 수 있는 타이탄 카메라맨도 손쓸 수 없을 정도의 빠르기였죠. 하지만 쌍뚜러뻥맨이 타고 있는 글리치 토일렛 모빌 정도라면 아스트로 토일렛과 비슷하거나 그 이상의 속도도 기대해 볼 수 있거든요. 추후 에피소드에서 G맨 토일렛급 빌런으로 활약하게 될 아스트로 토일렛을 쌍뚜러뻥맨이 해치우게 되는 장면이 나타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 시크릿 에이전트의 모습도 보이는데요. 몸의 절반만 문틈으로 빼꼼 내민 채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네요. 그리고 나서 등장하게 되는 쌍뚜러뻥맨의 부활을 보며 박장대소하는 카메라맨.
이 캐릭터가 입고 있는 의상을 자세히 보면 쌍뚫어뻥맨이 뚫어뻥맨 시절에 입고 있던 착장과 똑같거든요. 뚫어뻥맨이 그에게 뚫어뻥을 날리고 가운데에 손가락까지 들어 올리는 걸로 보아 둘은 이미 서로를 알고 있는 사이인 것 같은데 둘의 관계가 어떻게 전개될지는 이후 에피소드가 나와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장면에서 죽은 토일렛의 뒤편에 흐르고 있는 검은색 액체는 과연 뭘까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토일렛의 피는 아닌 것 같고 제트팩의 엔진 연료라고 보는 게 타당하겠죠. 아무 이유 없이 이 장면을 넣진 않았을 텐데 떡밥 회수가 가능할진 모르겠습니다. 이후 얼굴이 시뻘개진 채 일어난 뮤턴트 토일렛의 뒤엔 그와 똑같은 크기를 가진 빅 스피커맨이 칼 한 자루를 들고 나타나게 되는데 음파라고 쓰고 입냄새라고 부르는 공격을 퍼부은 뒤 칼을 꽂아 죽이게 되죠. 그의 분노가 고스란히 우리에게 느껴지는 걸로 볼 때 단순히 적을 죽인다는 의미보다는 친구를 죽인 원수에게 복수한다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빅 스피커맨의 몸통을 보면 뮤턴트 토일렛에게 꽂아 넣은 것과 똑같이 생긴 칼 한 자루가 박혀 있잖아요. 저 뮤턴트 토일렛은 원래 빅 스피커맨이었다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시작된 폭격기 토일렛의 대규모 공습, 위풍당당하게 하늘을 날고 있지만 하필이면 날을 잘못 잡았죠. 때마침 같은 장소를 지나가고 있던 타이탄 카메라맨과 스피커맨에 의해 순식간에 제압돼 버리고 맙니다. 여기서 타이탄들과 함께 날아가는 헬리콥터와 비행선의 수가 꽤 많죠. 이 정도 규모라면 단순한 전투가 아닌 대규모 전쟁을 치르러 간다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조심스럽게 또 하나의 떡밥을 던져봅니다. 타이탄 스피커맨이 정상으로 돌아온 이후 타카맨과 타스맨은 항상 같은 장소에 있었는데 둘이 함께 싸우는 모습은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거든요. 때마침 토일렛 진영에서도 박사 토일렛이 보스급으로 성장해서 G맨 토일렛과 함께 뭉쳐 다니고 있는 상황인데 그동안의 에피소드를 살펴보면 47편에서 시네마맨과 G맨 토일렛이 맞붙었고 57편에서 타이탄 카메라맨과 G맨 토일렛이 전투를 펼쳤잖아요. 이대로라면 67편에서 타이탄 카메라맨과 스피커맨을 상대로 자이언트 박사 토일렛과 G맨 토일렛이 2대2로 맞붙는 정상대전 에피소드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 쌍뚫어뻥맨과 아스트로 토일렛까지 합류한다면 다채로운 에피소드로 꾹꾹 눌러 담은 역대급 맞돌이 에피소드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제가 준비한 63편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모든 떡밥을 이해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감상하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 카메라맨이 전투 차량에 탑승한 상태죠. 거미 토일렛까지 제거해주고 헬리콥터 토일렛. Wow. 정통으로 미사일 맞고 정신 못 차립니다. 이거 세어보면 16번이에요. 얼굴 주 뜯고 다가오는데 여기서 스피커맨 등장. 쌍칼과 함께 나타나서 멋있게 머리에다가 꽂아주고 손, 새침대기 모습까지. 저 차량이었죠. 지나가는데 여기서 뮤턴트 토일렛 등장. 차량을 한 방에 폭파시켜 버립니다. 자, 오! 뭐가 지나갔어. 미사일이 아니야. 오! 오! 뚫어뻥을 하나씩 꽂고 있죠. <laughs> Wow! Glitch 토일렛 모빌에 탑승한 쌍뚜러뻥맨이었네요. <laughs> 바로 얼굴에 뚫어뻥. 멋있어. 헉! 그런 거 하면 안 돼. 그렇지, 따봉 해야지. 자, 화났죠? 하지만 뒤에 빅 스피커맨이 입냄새와 함께 칼 쑤셔 넣고. 오, 전개가 너무 빨라. 너는 날 잘못 잡았어. 지나가던 타카맨과 타스맨이 한방에 날려버리는 모습입니다. 대규모 군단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영상이 끝나게 되죠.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 안녕.